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늦었습니다. 제가 어저께 한 달 전에 우천으로 취소된 대회가 있어서 그 일정을 좀 소화한다고 조금 늦었어요. 미안해요. 나 준우승했어요.
저도 들었어요.
우승할 수 있었는데 <laughs> 결승까지 가니까 다리가 안 움직여요.
아니 어차피 그 언니랑 붙은 사람이 1등한 거고 언니가 2등한 거 아니야 그럼?
맞아요. 그래도 예선부터 남달랐어요. 남다르게 이기고 올라갔어요. 막. 사람들이 막 다 놀라고 막. 우리 파트너 뭐란잖아요. 이제 이게 랜덤으로 짜주는 파트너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뽑기를 해서 뽑혔는데 자기는 오늘 여기 가볍게 한 두 게임하고 집에 가는 마음으로 왔대요. 끝나고 집에 오니까 6시 반인 거예요. 그래서 한 1시간만 자자 했는데 2시간을 자버려갖고 지금.
준비해야 돼. 어제 일 끝나고 바로 간 거야 그럼 언니?
네.
<laughs> 체력이 배터리가 있나봐 이 언니 진짜 어디.
<laughs> 상금 있어요. 제가 지금 상금을 다 꼬박꼬박 모으고 있어요. 얼마 되진 않지만 제가 한 번에 다 기부를 하기 위해서.
나중에 기부하고 얘기해주겠지.
얼마나 모았는지 20수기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 상금이 그렇게 많지 않네. 기다려 여러분 이제 1등 남았잖아요 또 테린이 대회.
20수기 나는 듣는데 너네는 뭐니 도대체? <laughs> 오늘 대회 나가니까 전부 다 그런 게 있더라. 전부 다 한 4강까지 갔는데 전부 다 다리 지가 와갖고 난리예요.
4강이면 얼마나 하는 거야 시간?
이제 예선전 다 끝나고 32강, 16강, 예선전 3팀이면 조 1위로 올라갔어요, 우리가. 그리고 그 두 게임 32강, 16강, 8강, 4강, 결승 총 7게임을 하거든요. 근데 6게임째 상대편 남자가 서브를 빵 하고 하는데 아이고야 이러면서
아 나이가 있으셨나 보다.
전부 다 여기 지가 다 올라오고 난리가 난 거예요. 근데 진짜 내가 착한 걸 그때 느꼈어요. 적이잖아 어쨌든.
응.
적인데도 내가 이 마그네슘 오일이 있었어요. 어머, 그래서 내가 상대편인데도 지 내리시나 봐요. 그랬더니 네, 이러면 제가 지 내리는데 좋은 게 있는데 이거 뿌려드릴게요. 그래갖고 메디컬 타임 해가지고 다 뿌려줬어요.
응. 그때도 이겼잖아 어차피.
그래도 이겼죠. <laughs> 이게 우천 취소되기 전에 한번 싸웠을 거 아니에요. 그때 내가 1승 1패하고 비가 와서 취소가 됐었는데 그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 내가 장족에 또 발전을 했어요.
아,
그 뒤로 대회를 엄청 많이 나갔잖아요. 그래서 입상도 하고 실력이 이만큼 점프가 됐던 거예요. 대진이 진짜 우리 조가 졸라 빡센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딱 대진을 했는데, 어머, 추자님 대진에 지금 조가 죽음의 조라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 보니까 그 두 달 전에 6대 1인가 개처발렸던 그 팀인 거예요. 이 사람이 약간 트라우마가 있잖아. 딱 만나면은 와, 저 남자 서브 졸라 세고 스트로크도 좋은데 아, 저 어떡하지? 이런 생각에 코트를 들어섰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그 남자 공이 슝 이렇게 지나가요.
총처럼.
근데 내가 실력이 얼마나 올랐는지 그게 슬로우 비디오처럼 보여.
아, 공이 오는 게
이렇게. 그래서 내가 그 공을 이렇게 받아갖고 빵 쳐가지고 <laughs>
이긴 거야, 그 팀은. 그래서 오늘.
6대 2로 발라버렸어.
<laughs> 복수했네요.
<laughs> 네. 옥상은 턱 성형이 행장님 저희 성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. 우리 생긴 걸 봐라. 이런 데 와가지고
저희는 자연미인이잖아요, 행장님.
돈까지 써가지고. 자연은 자연인데 미는 아니에요.
자연인이잖아요, 저희는. 저희 언니 성형 하나도 안 하셨거든요.
너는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인.
이따가 성게들 나오면 물어보세요.
지금 우리 화면에 이게 당기는 거 혹시 화면 안 보고 지금 이렇게 쏜 건 아니죠? 화면 봤는데 50 다 된 그 저기 뭐야 트랜스젠더 할머니 한 명 앉아있고 130kg 넘는 돼지 트랜스젠더 하나 앉아있는데 이 둘이서한테 뭘 물어본다는 거예요?
100kg 넘는 트랜스젠더. <laughs> 그래, 행장님 실수했다, 진짜. 그거 우리 무시하는 거예요.
그쵸? 아우 짜증나. 기분 나빠.
나 집에 갈래.
담배 한 펴.
<laughs> 이거 꺼야지.
아우 짜증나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간만에 노인과 돼지가 들어왔는데요. 그죠?
그러니까. 2주 만에 왔는데, 방송도. 오퍼스 로고? 언니가 디자인 그래도 하지 않았을까요, 여러분? 소스는 언니가 줬겠지. 뭐라 그래.
아니에요.
그럼요.
그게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된 거냐면, 여기 아기새 친구가 인테리어를 했는데 그래도 그 친구가 미적 감각이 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내 귀에다 100개 정도 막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말이 많아. 그러니까 <laughs> 세 개 듣다 보면 피곤해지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한참 인테리어 하고 있는데 이제 인테리어 이제 막바지에 이제 로고도 나와야 되고 막 그런 시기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듣기 싫을 단계에 막 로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아우, 니 알아서 그냥 니 알아서.
<laughs>
아, 누나 그래도 좀 잘 들어도 이러면서 막, 아, 그냥 니 알아서 해라. 아, 나는 뭐 민호 얼굴 반이랑 누나 얼굴 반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뭐. 하, 나랑 민호랑 붙여놓으면 누가 트랜스젠더인지 못 알아보겠다. 그래. 아, 니 알아서 해라 이러면서 그랬더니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<laughs> 네.
그냥 알아서 하라 그런 거네, 그냥. 컨펌은 1도 없고.
나 그때 태국 가서 탄 게 안 돌아와.
돌아왔어, 봐봐. 화면 봐.
아, 너무 하얗다. <laughs> 돌아왔네.
돌아왔죠?
돌아왔네, 돌아왔어.
돌아왔으니까 됐죠?
어, 근데 이런 데는 많이 차이 안 나, 언니랑.
응.
봐봐, 이렇게 올려봐봐, 여기다. 나 손을 진짜 많이 탔어, 진짜.
어디가 눈이 없나?
손 때문에. 아니, 새까맣잖아, 언니, 나 손.
아니, 언니 눈이 없어요?
아니, 내가 더 하얗긴 한데, 손이 많이 탔다니까, 나도.
아니, 눈이 없어요?
죄송하네.
야, 너는 여자 손 같다, 야.
어머, 어머. 버둥버둥한.
요즘에는 너네 끝나고 어디 가서 먹어요? 어제 얼마 벌었어요, 너네? 밑으로 얘기해봐요. 아? 뭐라노?
<laughs>
띠띠띠마타?
어, 어, 어.
진짜? 띠띠띠마는? 아유. 아, 배 아파! 아! 아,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.
왜 내가,
배가 너무 아파.
언니는 어제 얼마 벌었어?
빵원. 어제 기름값 16만원 쓰고, 김밥 3줄 사고, 바나나 한 송이, 자유시간 3개, 초콜릿, 포카리 스웨트. 어제 한 20만원 지출하고 상금 10만원 다 왔네.
아니, 그 정도면 테니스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, 진짜.
<laughs> 바나나 한 송이를 다 처먹었더니 나중에 <laughs> 배가 너무 아픈 거야.
오늘 대화할 때,
네.
나 저번에 언니 따라가서 못 먹게 했잖아, 내가. <laughs> 먹으려 그러면.